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두부 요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두부는 고단백이면서 저칼로리 식품이라 많이 드실수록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부강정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간장 두부강정이고요. 청양고추는 이렇게 다져가지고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부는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치킨타올로 물기를 싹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 물기를 제거를 잘해야 바삭하고 고소한 두부강정이 만들어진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시에 골고루 펼친 다음에 소금을 뿌려주시는데요. 밑면도 이렇게 뒤집어서 골고루 소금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비닐팩에 전분 4스푼을 넣고 썰어둔 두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지퍼팩을 잠근 다음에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열어보시면 다 됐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접시에 펼쳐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양념을 만들 건데요. 먼저 간장 2스푼, 설탕 1스푼, 마늘 1스푼, 물엿 2스푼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팬에 기름을 두르고 기름이 뜨거워지면 아까 전분옷을 입혀 놓은 두부를 이렇게 얹은 다음에 튀겨주시면 되는데요. 이 전분을 묻힌 상태라 붙으면은 얘네들끼리 달라붙거든요. 그래서 좀 간격을 두고 이렇게 튀겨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사면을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튀겨주신 다음에 다 튀겨지면 접시에다 이렇게 건져냅니다. 그리고 나서 팬에 남아있는 기름기를 쭉 제거를 해주시고요. 바닥에만 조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양념을 이렇게 부은 다음에 한번 볶아주셔야 양념이 두부에 잘 배거든요. 그래서 살짝 양념을 볶은 다음에 이렇게 두부를 넣어서 양념을 골고루 입혀준 다음에 아까 다져둔 청양고추 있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제 접시에다 예쁘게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담은 다음에 아까 청양고추 넣고 남았잖아요. 그거를 한 번 더 위에다 뿌려주시고 이렇게 통깨까지 뿌려주시면은 아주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간장 두부 강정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두부 강정은 두부를 싫어하는 애들도 얼마든지 유혹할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맛이거든요. 그래서 애들용으로 만들 때는 고추만 생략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간장 두부 강정 완성이고요. 이번에는 고추장 두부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추장 두부 강정은 맛이 조금 강하거든요. 그래서 두부를 자른 다음에 소금으로 밑간을 하지 않고 바로 그냥 물기를 제거해서 전분가루 입힌 다음에 튀겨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추장 2스푼, 케찹 2스푼, 마늘 1스푼, 설탕 1스푼, 그리고 물엿 3스푼을 넣어준 다음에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팬에 양념을 넣은 다음에 양념을 살짝 볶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부를 넣어서 양념이 골고루 배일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다 섞어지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담고 난 다음에 위에다가 대파 다진 걸 이렇게 살짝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두부를 이용해서 두부강정 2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간단하면서도 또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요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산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아진 영상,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웃을 일 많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